Welcome to Newtropia YouTube channel. 자, 델의 640M 노트북인데요. 오래된 센트리노가 설치되어 있는 노트북입니다. 윈도우 XP 마크가 붙어 있고 같은 기종인데 여기는 윈도우 비스타, 이것도 윈도우 XP네요. 그리고 밑에는 비스타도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윈도우 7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장치 관리자에서 드라이버가 몇 개가 안 잡혀 있죠. 같은 모델인데 오른쪽에는 윈도우 XP를 설치해 놨는데 마찬가지로 사운드가 제대로 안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 이제 드라이버를 제조사라든가 특정 드라이버를 인터넷에서 직접 찾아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동으로 설치가 안 되는 경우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은 좀 간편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봅니다. 먼저 오른쪽에 윈도우 XP는 driver pack Solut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한 30분 정도 돌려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이제 재부팅을 시켜라 그러면 드라이버가 제대로 깔릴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왼쪽에 이제 윈도우 7 같은 경우에는 좀 프로그램이 다르죠. easydrv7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굉장히 유명한데 easydrv7을 마찬가지로 다운받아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은 안 잡혀 있는 드라이버들을 얘가 자동으로 감지를 해가지고 자동으로 설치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시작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 7입니다. 32비트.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요. 잡혀 있지 않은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잡아서 권장 설치를 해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오른쪽에는 프로그램이 약간 틀리지만 비슷한 개념이죠. driver pack Solution 이렇게 돼 있죠. driver pack Solution. 그래서 지금 얘는 이제 오른쪽은 이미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는 restart를 해서 사운드 드라이버가 잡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느낌표 떠 있죠. 그래서 restart를 하면, 재부팅을 하면 과연 저 사운드가 제대로 잡히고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그 윈도우 7이 설치된 쪽은 easydriver 7, easydrv7, 아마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패키지 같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다운로드 링크를 자체적으로 하나 걸어 놨는데, 예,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를 잡는 작업이 진행되죠. 왼쪽에 장치 관리자에서 지금 하나가, 예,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 벌써 잡혔죠. 자동으로. 예, 느낌표가 세 개였는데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잡힌 겁니다, 드라이버가. 그래서 얘는 이제 아주 많이 사용되는, 널리 사용되는 아주 편리한, 저 같은 레트로 기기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고마운 존재이죠. 그래서 이렇게 easydrv7. 그래서 종류가 윈도우 7용, 윈도우 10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7에도 32비트, 64비트가 나눠져 있고, 윈도우 10도 32비트, 뭐 64비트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윈도우 7용 32비트 버전입니다. 여기 나오죠. 보면은 Win7 x86 돼 있죠. Win7 x86, x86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제 32비트 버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드라이버가 이렇게 자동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지가 알아서, 예전에는 이거 설치하려면 막 좀 드라이버 잡는 게 골치가 아팠는데, 예, 일부는 아직 뭐 잡지 못했다 이렇게 나오네. 얘도요. 작업은 벌써 끝난 것 같은데요. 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느낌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느낌표가 꼭 있다고 해서 뭐 이 컴퓨터를 못 사용하는 건 아닌데, 예를 들면 필수적인 드라이버, 네트워크라든가 사운드 드라이버 이런 게 좀 없으면 사용을 하는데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필수적인 드라이버들을 좀 이렇게 윈도우가 기본으로 못 잡는 것을, 물론 이제 뭐 인터넷을 찾아서 적절한 드라이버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대부분 되는 경우가 많은데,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자동으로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네, easydrv7, easydrv7 윈도우용이죠. 그래서 이런데 뭐 구글링을 해보시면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래 윈도우가 예, T2450 설치되어 있고 CPU가 메모리 1기가 32비트 윈도우 7이죠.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가 거의 다 잡힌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예, 보시다시피 느낌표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안 잡힌 게 아까 있다 그러는데 뭐가 안 잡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지금은 다 거의 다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윈도우 7 그리고 윈도우 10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프로그램 easydrv7, easydrv7, 그렇죠. easydrv7 요걸 한번 사용해 봤고, 오른쪽에는 XP 같은 노트북인데 XP용에서는 저게 없습니다. easyDrive 7이 XP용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따로 프로그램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뭐 재부팅을 하면은 아마 잡힐 것 같긴 한데, 예, 그래서 얘는 이제 driver pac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Driver pack, 영어로 driver pack solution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귀여운 마스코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걸 누르면은 좀 컴퓨터가 오래됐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제가 자동으로 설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옛날 장비를 물려서 쓴다거나 아니면 꼭 이렇게 구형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노트북이나 장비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움을 얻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부팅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왼쪽은 윈도우7, 오른쪽은 윈도우xp. 그래서 이제 여기도 지금 보면 예, 사운드가 아무튼 이렇게 뭐 잡혔습니다. 예, 잡혀서 그 작동을 하고요. 시그마텔 High Definition Audio Codec. 이게 아직 느낌표가 떠가지고 여기 들어가가지고 그 뭐죠? 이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한번 눌렀더니 요거요. 예, 자동으로 잡혔습니다. 그 앞전에는 뭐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눌러도 장치를 설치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앞서 보셨던 자동 그 드라이버 설치 프로그램이 여기 있는 시스템 장치들을 먼저 잡아주면서 사운드도 같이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가 지금 보시면 완벽하게 잡혔고, 이쪽 XP 쪽, 그 윈도우 7 쪽도 가서 장치 관리자를 보면 뭐 거의 다 잡혔을 겁니다. 누락된 게 없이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예, 장치 관리자 나오죠. 예, 보시다시피 예, 거의 모든 장치가 드라이버가 구형이긴 하지만 잡혀 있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느낌표 뜬 게 하나도 없죠. 자, 그래서 드라이버가 안 잡히면은 좀 찜찜하고 뭔가 컴퓨터를 제대로 사용을 못하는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오래된 모델의 장치를 윈도우7, 윈도우 XP에서도 간단하게 클릭 몇 번으로 잡을 수 있다. 예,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오늘은 돌려서 직접 한번 잡아봤습니다. 예, 다 됐네요. 소리도 잘 나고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사운드가 안 잡혀서 예, 오른쪽 모델은 좀 골치가 아팠었는데 몇 시간 끙끙 앓았었는데 예, 이렇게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되면은 예, 잘 됐죠. 윈도우 여기는 XP Professional K 버전 2002년 서비스 팩 3.
그렇죠? T2300. 아, CPU가 좀 다르네요. 네, 비슷한 거의 모델인데 1.6기가짜리. 예, 메모리는 512가 설치된 것 같고, 얘는 T2450 조금 고clock이네요. 2기가, 메모리 1기가, 32비트 윈도우 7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델 마크가 붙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윈도우 구형 노트북, 윈도우 7과 XP에서 자동 드라이버 설치 프로그램, driver pack 솔루션과 그렇죠. 요거, 예, 왼쪽에 이거. 자, easydrv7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골치 아팠던 드라이버 설치 문제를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뉴트로피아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